저 한 대만 힐해주실 수. 오케이. 아, 이거 아까운데? 좀 아까운데? 어, 뭐야, 호그 있네? 호그 때려야지. 위도컷, 위도컷. 스턴 두 번 안 당한다. 스턴은 두 번 안 당한다. 오케이. 어, 머머리 너무 무서운데? 우리 윈스턴 빼자. 오케이, 우리 자리야 방벽기 좀 올랐고. 어, 아프다. 아나니, 아나니 준비. 자, 아나니, 아나니, 아나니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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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 해줄 거 왔어, 한번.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어, 쉣. 지금 완전 스턴 걷는 것만 건네 있네, 저거. 어, 나 이거 좀 불안한데, 이거? 피가 좀 불안한데, 좀. 뭐야, 여기서 왜 맥크리 궁 튕겼을 때 대사가 나오냐? 어, 이거 heal ban 에반데? 디버퍼 에반데, 이거? 오케이, 오케이, 안 맞았어. 이거 안 맞았어. 결과 안 맞았어. 저 힐 좀요. 저 힐 좀요. 저 힐 좀요. 아, 씨발. 우리 아나님 좀 빼야실 것 같은데. 빼야실 것 같은데, 이거.
오, 야야, 다이너마이트, 다이너마이트. 원일인데 메르시 더 힘들 것 같은데 이거. 오케이. 이거는 투탱의 원일이면 메르시가 더 힘들 것 같은데 이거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러면 된다. 이러면 좋지, 이러면 좋지. 메르시 저 공buff, 저 공buff, 공buff. 저만 케어, 저만 케어, 저만 케어. 무조건 겐지만 케어. 오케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쟤 문 닫히면 갈게요. 자, 뭐, 메르시 피 채우고, 피 채우고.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아, 어디 갔노? 여기 있네. 3명 컷. 금방 채워볼게요. 와, 저거 다이너마이트 아무도 안 먹어, 안 맞아? 호그 컷. 뭐야, 위도우 또 죽었어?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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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요, 살려줘요. 살려, 살려줘. 어, 살려보네? 컷. 오케이, 오케이. 벽 타는 판정 좋았고요. 판단 좋았고요. 이거 빼자, 이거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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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뒤로 빼. 너무 무리 던지지 말고. 그러다 털린다. 메르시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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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메르시 저 준비, 메르시 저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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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메르시 뭐, 와, 저 트랙 지금 이거. 어쩔 수 없다, 이건 죽어야겠다, 이거는. <coughs> 이거. 너무 이거 우리가 무리수 던져서 그랬던 거야, 이거. 내가 봤을 때 이거. 그래도 아까부터 그래도 계속 킬링은 먹고 있으니까 이거는 이 정도면 그래도 유아가 잡은 거다, 이 정도면. 컷! 뭐야, 얘 왜 난사하냐? 컷.
어디서 털비 소리가. 우리 너무 무리수 아닌가 이거? 너무 무리수 같은데 그거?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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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뭐야, 쟤도 3강했네? 이거 이러면 우리 빨리 겐리시 가야겠네 이거. 저 P44예요. 저 공버프 좀 주세요. 아니 미친. 메르시님 저 공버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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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버프. 어우. 아 이거 메르시 잘려버리면 이거 좀 변수인데 이거. 좀 변수, 이거 계획이 없다. 변수인데 이거. 해야겠다. 병신. 저 바로 갈 준비할게요. 메르시 준비. 메이 생존기 좀 다 빼면 갈 준비할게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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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무기 안 뺐어 이 새끼야. 아프다. 빼자 빼자 빼자. 빼야자니까 이거. 와 에바야 이거. 우리 그래도 얼리는 없다 그래도 아직까지. 자 바로 갈 준비할게요.
뭐야, 좀비 왜 죽었어 나한테. 메르시 준비, 메르시 준비, 준비. 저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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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, 갑니다. 벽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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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타. 어, 잠시만. 뭐야 이걸. 여기 일단 공 최대한 채우고. 뭐야, 나 근데 왜 이렇게 리스폰 시간이 왜 이렇게 길어? 가자, 야, 자리야 가자. 어, 뭐야? 자리야 궁 왜 안 썼어? 자, 공부, 공부, 공부. 이변은 없다, 이 새끼들아. 이변 없다. 오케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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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삼검! 내 삼검! 파츠 기준 상태가? 유화강 놓쳤네? <clears throat> 유화강 놓쳤고요.